보도는 할 겁니다. 더 확인되면.
아, 예.
근데 현재까지 확인된 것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 저기가 이제 어, 간판 떼고 문을 닫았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샤르망이란 데인데 그 이제 작년에는 뭐 그레이스란 이름이었고, 근데 내부 관계자가 제보가 왔어요.
예. 음.
내부 내부 관계자로 전화가 왔는데 제보가 왔는데 너무 충격적이에요, 사실은.
아, 아니, 업소 내부 관계자. 아, 네. 어. 어, 뭐라고? 어, 뭔, 뭔, 뭐, 왜?
근데 그거를 사실을 여기다 말하는 순간 정말 난리가 날 것 같아서 그것까지 말 못하는데 요, 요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국민의힘 의원들 몇 명이 저기에 자주 왔답니다.
음. 음.
아니, 증거
이름을 제가 말하지 않겠습니다.
표정 표정 관리
있냐고,
예.
표정 관리.
증거.
내부 관계자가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럴 수 있죠.
한 건데 어, <clears throat> 저기서 이제 고정적으로 소위 말하는 유흥접객원, 소위 말하는 그 아가씨들 마담이 세 명이 있었다.
제보.
음. 세 명이 고정적으로 있었는데 단란주점 이종이기 때문에 마담을 고용하면 안 되는데 불법적으로 했는데 그 중에 이제 뭐 한 분이 약간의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잘하면 말을 할 수도 있겠다.
음.
오.
라는 이제 그건 내가 좀 설득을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보가 왔는데
음.
어 대검 중수부장 출신 누구도 또 언급이 되고 그리고 저 가게 맞은편에 다른 이름의 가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음.
세 글자짜리.
어. 음.
음. 거기는 더 많이 간대요.
음.
거기는 더 많이 가는데 음. 중요한 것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저 가게에 출입을 했다. 한 분은 대통령실에 계신 분, 한 분은 대통령실에 계신 분인데 만약에 이 제보가 사실이면 지귀연 부장이 윤석열을 풀어준 게 바로 풀립니다. 그 미스터리가. 그래갖고 제가 지금 이제 그거를 더 확인해야 되는 게 여기서 사실은 그, 그러면 그 자리에 동석했던 뭐 유흥접객원 여성분이랄지 이런 분들이 이제 증언을 해주는 게 좋잖아요. 근데 이분의 어, 발언의 신빙성을 제가 좀 검증해 봤는데 예를 들면 저 업소의 여사장이나 저 업소가 어떻게 운영되냐면 남동생이랑 같이 합니다. 남매가 운영하는 거예요.
음.
한 구 년 됐어요, 저희가.
어.
더 됐다고 그러던데.
이런 것들이 삼십이 년, 개업한 지는 삼십 년 됐는데 이분들이 하신 건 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예. 예. 예.
아,
구 년, 십 년
예.
아,
된 거고 삼 년마다 간판을 바꿔왔다는 점.
인수하신 거구나. 예.
아. 어.
그러니까 모든 내부 사정을 다 알고 있고 결정적으로는 남매의 전화번호를 갖고 있어요.
음.
누가?
이 제보자가.
사장남매 전화번호를 제보자가.
아, 제보자가.
그러니까 이 제보자의 말이 저는 신빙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 거죠.
아, 신뢰가 간다.
근데 중요한 것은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대검 중수부장 출신의 고위검사가 어, 왔었다.
음. 음.
자주. 그리고 대통령실에 계신 이분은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죽돌이다. 죽돌이.
음. <laughs> 죽돌이.
그러니까 이거 자주
네.
<laughs> 예.
온다는 표현이죠.
죽돌이다. 근데 그게 만약에 이분이 얘기하신 것과 지귀연 부장판사 그 인연이 그렇게 연결이 되면 윤석열을 풀어준 게 정확하게 설명이 되죠.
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분이 뭐 추가적으로 또 그 최진우라고 이분이 매불쇼 보고 저한테 연락을 하신 겁니다.
음.
제가 전화번호 깠잖아요.
여기서 제 제보 전화번호 깜짝 그 이후로 한 사, 저한테 전화가 한 사천 통 왔는데 한 십 퍼센트는 제보 전화거든요. 근데 상당히 신빙성이 높더라. 저 그렇잖아요. 그 남매가 운영한다는 사실과 동생의 전화번호를 알 수가 없잖아요. 일반인인데 그렇죠. 이분이 알고 있었다.
아, 네. 아.
어.
보도하기엔 위험하고 뭐 그렇게 여기서 좀 예.
아니 그 정말 지금 많은 헛소리를 하셨는데 그 헛소리도 또 정리를 한번 네.
예, 예, 예.
해야 되니까 정리를 하자면 지귀연이가 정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윤석열을 풀어줬습니다. 이 미스터리에 빠졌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근데 지귀연이가 자주 가는 룸살롱.
네.
근데 거기에 국민의힘 의원도 자주 가.
어.
근데 대통령실에서 근무했던 사람?
음.
그러면 지귀연, 국민의힘 사람, 대통령실 뭔가 삼각.
그러 <laughs>
미친 소리지. 미친 소리지. 증거가 없잖아.
아, 우리
증거가 없잖아.
언제 제보 받았어요? 지난 주말 아니에요, 혹시?
어제 어제 예 어제 왔는데
어제 받았어요?
어제
어, 어.
대통령실에 근무했던 사람이 아니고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라고 하면 우리가 통상 수석급 이상을 얘기하죠.
음. 그렇죠.
어. 고위 관계자가 죽돌이다.
예. 음.
현 현직 신분으로 간 거예요?
우린 안 믿지. 우린 안 믿지.
예, 아니 그냥 예전부터 많이 오셨다고 하고요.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실
예.
고위.
고위직에 있었던 사람이 의원이 된 거예요? 아니면 의원도 오고 대통령 고위직도 오는 거야?
아니, 그렇게 너무 얘기하면 특정이 되니까 그 위험하잖아요.
아, 특정이 된다고.
그 문을 닫게 할 수는 없잖아요, 매불쇼를. 그러니까 정말 그러면 고발 들어올 수 있는데 국민의힘 측에서는 그럴 수 있는데 어찌됐든 그분들이 와서 만나 거기서 만나고 친, 제보 자체는 더 세죠. 제가 이제 좀 순화해서 말씀드리면 어.
예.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 저는 설마 설마 했는데 내부 관계자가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어, 이거 맞을 수도 있겠다는 것이고 말씀드렸듯이 이분 표현으로는 새끼 마담이 어, 심경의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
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 댓글에 이름 올리면 안 되죠?
<laughs> 예.
<laughs> 이름 올리면 안 되죠? 저 이미 고발 당할 것 같죠?
어, 우린 안 믿죠.
<laughs> 네, 봉지욱은
네.
이러한 이러한 아니 이런 <laughs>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의견을 표명한 거죠.
미친놈, 미친놈. <laughs> 네, 예, 예.
사실을 적시한 게 아니고 뭐 근데 충분히 이 정도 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알겠습니다.